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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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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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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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wanna hold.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고백합시다. 하늘에 나는 새도, 하늘에 나는 새도 주 손길 돌보시네. 온 땅에 충만한 주 사랑으로 내 마음을 덮으소서. 주 나를 부르셨네. 주의 영광 위에, 영광 위에 모든 사람 이끄소서. 아멘. 주 말씀 향하여 향하여 달려가리라. 힘도 아닌 능도 아닌 오직 성령으로 주 얼굴 향하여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안에 살게 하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예배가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하여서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다니엘나무 친구들, 오늘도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할 수 있어서 참으로 기쁘고 감사합니다. 친구들, 우리 빨리 와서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면 좋겠어요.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것도 참 좋고 기쁜 일이지만 다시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또 재밌는 것도 하는 그런 시간이 모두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교회에 나와 하나님 앞에 좋은 신앙생활하는 우리 다니엘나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저번 주에 우리 말씀을 십계명의 말씀을 한 번 더 복습하면서 이 말씀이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때 이런 의미가 있었다라는 것을 한번 우리가 깊게 다뤄봤었어요. 근데 이제 계속해서 출애굽기의 말씀은 십계명의 말씀도 포함해서 계속해서 시내산이라는 곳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제 텐트를 치고 그곳에 살면서 일어났던 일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들, 이런 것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 중에 굉장히 그 말씀들이 많은데 그 중에 오늘 정말 중요한 것을 하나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것을 만들라고 하셨어요. 이것을 만들어서 하나님께 예물도 드리고, 즉 헌금도 하고, 오늘날 헌금도 하고, 이곳에서 제사도 드리고, 즉 예배도 드리고 하라고 하시는 그 장소를 만들라고 했어요. 그 장소가 무엇이냐? 따라해 보세요. 성막. 성막입니다. 자, 성막은 전도사님이 여기 좀 사진을 띄워줄게요.
자, 성막이라는 곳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네모난 울타리가 있죠, 그죠? 울타리가 있고요. 가운데 앞에 보면은 뭐 불에 뭐가 타고 있어서 뭔가 태워서 연기가 올라가고 있죠. 그 뒤에 웅덩이 같은 게 있어서 뭔가 손이나 발에 씻는 곳 같기도 하고, 뭐 아니면 물로 뭐 샤워를 하나 그럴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뒤에 문으로 막혀 있고 위에는 막 천 같은 게 덮여 있어, 덮여 있고 또 연기처럼 보이겠지만 구름 기둥이 있는 거예요. 구름 기둥이 있는 뭔가 이런 네모난 방 같은 게 있어요. 이 모든 걸 통틀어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성막을 지으라. 이 모든 게 이제 성막이라는 겁니다. 이것을 지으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친구들, 쭉 지금 아까 본 사진에서 성막 바깥에 막 텐트들이 많죠. 이스라엘 민족들은 거기 살고 있었어요. 그리고 성막이라는 걸 만들어서 가운데 이스라엘 민족들이 살고 있는 정중앙, 제일 중앙에 성막을 만들어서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했습니다. 어떻게 예배했는지 좀 그림을 보니까 이해가 되나요? 지금 사진을 보니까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 친구들이 이 말씀을 뭐 제가 오늘 선포되어지는 한 번의 설교를 통해서 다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하여간 이런 모습으로 예배를 드렸다. 이러한 성막이라는 것을 지었다 라는 것을 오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도사님이 다음 사진을 보여줄게요. 자, 이 사진은 이 성막의 용어들을 조금 간추려서 한 건데 뭐 여러 개 보지 않고 딱 그냥 그 네 개만 보도록 할게요. 자, 문 같은 데에 들어와서 보니까 앞에 문으로 들어오면 가장 먼저 번제단이라는 게 보이죠. 이곳에는 하나님께 드릴 제물, 즉 뭐 양이나 뭐 염소나 이런 것들을 태워서 연기를 올려드리는 그런, 태워서 이제 연기가 올라가는 번제단, 하나님께 번제를 올려드리는 곳입니다. 그 뒤에는 이제 물두멍이 있어요. 이곳에서 이제 물로 씻는 거죠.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잊어먹어도 좋아요. 근데 그 뒤에가 이제 중요합니다. 자, 그 뒤에 뭐라고 써 있나요? 성소라는 것이 있습니다. 성소. 여기가 이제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성소 안에는 또 다른 구역에 지성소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성소가 있고 또 성소 안에 지성소라는 것이 있습니다. 좀 복잡한데 하나님께서 예배할 때 오늘날은 교회에서 한번 예배하는 걸 생각해 봅시다. 교회도 문을 들고 들어와서 뭐, 뭐, 뭐 여러분들이 앉는 의자가 있고요. 전도사님이 설교하는 강단이 있고요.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쵸?
이것처럼 이제 예배당 안에 들어온다고 생각하면 성소에 들어왔다고 우리가 흔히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성소 안에서 이제 성소 안에 기구들이 있는데 이곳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어떠한 행위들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소 안에, 이제 성소 안이 우리가 예배하는 예배당이라고 아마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배하면, 하나님께서 예배하면 이곳 가운데서 예배를 받아주신다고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어디에서 예배를 받아주실까요? 아니, 하나님께서 어디에 오셔서 이스라엘 민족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함께 하셨을까요? 전사님이 첫 번째 사진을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자, 첫 번째 사진 보니까 기둥, 연기 기둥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앞쪽에 번제단에서 타서 올라오는 거죠. 그 두 번째 기둥은 저기 성소의 맨 끝에 지성소 같아 보여요. 거기 위에 뭐가 있죠? 구름 기둥 같은 게 있어요. 자, 다시 전사님 볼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 성소에서 하나님께 예배할 때 어디에 임재하셨냐면, 어디에 하나님께서 직접 내려오셨냐면 이 지성소라는 곳에 하나님께서 직접 내려오셔서 이들의 예배를 받아주셨어요. 그러면 이 지성소는 아무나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아무나 못 들어갔어요. 제사장이라고 하는 그 당시 목사님들로 생각하면 되겠죠. 예배를 집례하는 제사장들 중에서도 대제사장, 즉 한 명만 딱 들어갈 수 있었어요. 만약에 그 한 명의 대제사장이 죄라도 혹시 있으면 그곳에서 들어가자마자 죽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그곳 가운데 진짜 오셨으니까. 자, 조금 이제 구약시대 때 하나님께 제사하는 모습이 좀 복잡하죠. 성막이란 게 크게 있고요. 그 안에 성소가 있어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장소에 성소가 있고 그 안에 지성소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이스라엘 민족의 예배를 받아주셨습니다. 자, 이게 이제 우리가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성소에 관한 말씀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중요하게 볼 것은 하나님께서 예배할 때 어디에 찾아오셨어요? 성소, 성소 중에 지성소에 직접 내려오셨어요. 여러분, 이거 엄청난 사건이에요. 한번 우리가 이스라엘 민족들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모세 입장 말고요. 자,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을 봤을까요? 못 봤을까요? 본 적이 없죠. 그쵸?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이 나랑 가까이 있다고 느꼈을까요? 아니면 멀리 있다고 느꼈을까요?
멀리 있다고 느꼈을까요? 아니면 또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자, 이스라엘 민족은 자기들을 이끌어 주신 하나님이 내 하나님, 정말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라고 느꼈을까요? 아니면 저기 저 모세와 함께 하시고 어? 우리 모세 말만 들으면 돼, 이렇게 하나님을 멀리 생각했을까요? 우리가 한번 성경을 시간에 되돌려서 한번 봅시다. 이스라엘 민족들은 애굽에서 노예로 살고 있었죠. 전도사님이 예전에 설교에서 말씀을 드렸겠지만 이 사람들이 뭐 믿음이 좋지는 않았어요. 하나님 말씀을 아는 것도 아니었어요. 믿음이 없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근데 그 사람들이 평화롭게 살고 있는데 어느 날 모세라는 할아버지가 와서 열 가지의 막 재앙을 일으키기 시작해요. 그리고 우르르르르 짐을 싸고 나가길래 나도 우르르르 짐 같이 싸가지고 우리 옆에 사람들도 가니까 같이 가고 우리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가지 하니까 거기 가면은 노예처럼 안 살아도 돼 이래가지고 우르르르 쫓아간 거예요. 근데 홍해바다 앞에 간 거예요. 아우, 이제 죽게 생긴 거예요. 앞에는 바다가 있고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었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저기서 바다가 막 갈라졌어. 그래서 막 쫓아서 또 우르르 갔어요. 또 가장 앞에서 모세가 앞장서고 뭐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어디 보이는 것 같은데 오, 신기하다 이러다가 시내산 밑에 왔어요. 그리고 갑자기 모세라는 할아버지가 혼자서 산에 올라갔다 갑자기 와가지고 십계명을 가지고 오기도 하고 혼자서 산에 올라갔다 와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라고 이렇게 전해주고 있었어요. 이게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 당시에 하고 있었던 생활이에요. 어때요? 하나님이 가까이 느껴졌을까요? 아니면 멀게 느껴졌을까요? 하나님이 멀게 느껴졌을 거예요. 또 하나님이 나한테 말씀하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생각을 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저기 보이는 멋있는 모세에게만 말씀하시고 모세와 함께 하신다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아마 모세에게만 함께 하시던 하나님께서 어디에 임재하셔서 예배를 받아주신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나요? 성소 가운데, 특히 지성소 가운데 저 멀리 계시던 하나님, 시내산 꼭대기에서 모세에게만 말씀하시던 하나님이 지성소에 직접 내려오셔서 우리 예배를 받아주신다라는 겁니다. 저 멀리 계시던 하나님이, 나와 상관없을 것 같던 하나님이 이제 내가 살고 있는, 내가 살고 있는 땅 가운데 내려오셔서 내가 찾아가서 예배하면 하나님이 직접 마중 나와서 우리 예배를 받아주십니다 라는 말씀이 바로 이 성막에서 숨겨져 있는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다니엘나무 친구들, 이스라엘 민족들은 성막을 지어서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하기 전까지, 즉 예배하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멀게만 느껴지기, 멀게만 느껴졌어요. 그러나 성막을 짓고 그 안에 성소를 짓고 그 안에 지성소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예배할 때 그 지성소에 직접 내려오셨을 때에 이제는 하나님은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나와 상관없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 아이의 예배를 받으시는 나의 하나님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다니엘나무 친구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친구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하나님 눈에 안 보이니까 난 안 믿어요. 그런 친구 혹시 있나요? 아니면 하나님은 우리 엄마나 아빠한테는 좀 역사하시는 것 같고, 아, 전도사님 계시니까 전도사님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같은데 나랑은 함께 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혹시 이런 친구가 있나요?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 우리 예배 받으실 때 어떻게 하세요? 직접 내려오시죠. 그쵸? 여러분들 하나님 혹시 멀게 느껴지세요? 그러면 지금 예배하고 있을 때 하나님 어디 계실까요? 저 하늘 멀리서 이렇게 뭐 하고 있나 이렇게 보고 계실까요? 아니면은 어, 본방에서 어른들 예배하고 계시니까 저기가 계실까요? 우리 영상 예배하고 있는 친구들은 안 보실까요? 어떻게 생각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느껴져요? 우리가 어떻게 느끼던 간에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는 그 자리에 함께 하신다라고 성경에서 약속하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정성으로 예배하고 있는 그 자리 가운데 하나님은 함께하고 계세요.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은 함께하고 계세요. 여러분들이 예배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고 있는 모든 곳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함께하고 계세요. 그러기에 여러분들이 어디서 무엇을 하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을 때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고, 예배할 때 하나님 함께 하시고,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 까먹고 있을 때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다니엘나무 친구들, 하나님 멀리 계시는 분 아니에요. 하나님 뭐 바쁘셔가지고 여러분들 신경 쓸 시간 없는 분 아니에요. 어떤 분이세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전도사님의 하나님이고 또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고, 하나님 멀리 계지 않다, 하나님 내 옆에 계신다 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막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멀리게만 느껴졌던 이스라엘 민족에게 직접 찾아오시고 가까이 하시고 그들의 예배를 받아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멀게만 느끼고 나와 상관없는 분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또한 나를 사랑하셔서 나에게 찾아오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고 기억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다니엘나무 친구들에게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